안녕하세요. 저는 12월부터 목동 목장에서 기운 목장으로 명칭이 변경된 기운 목장 나아모 목원입니다. 저는 12월 초 천안 아산 제자교회에서 진행되었던 평신도 세미나를 다녀왔습니다. 세미나 동안 저도 몰랐던 저의 연약함으로 교회 안에서 적극적으로 활동하지 못했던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저를 섬겨주셨던 목녀님과 같이 합숙했던 천사님의 격려와 위로로 변화된 삶을 결단하게 되었고, 세미나 마지막 날 천안 아산 제일교회에서 간증도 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내가 이곳에서 받은 섬김을 우리 교회로 돌아가 저도 섬기는 자리에 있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마음은 2주를 넘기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 자신에 대하여 낙심되었을 때 부목사님께서 이번 주 주일 간증 순서를 말씀에 저 스스로 왜 이번 주지? 세미나 다녀온 직후는 따끈따끈한 간증을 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어떻게 간증하지? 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 물었습니다. 주님, 제가 간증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때 성령님께서 어떠한 사항을 기억나게 하셨습니다. 첫째는 감사한 사항이었습니다. 교회 안에서 겉돌고 있던 저에게 세미나를 참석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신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 그리고 세미나 당일 거래처에서 문제가 발생해서 세미나 참석을 포기하고 싶었었는데 언제 오냐며 연락해 주신 항해관 목자님과 건축수 모느님의 전화로 늦었지만 세미나에 참석할 수 있었습니다. 이분들이 없었다면 저는 평신도 세미나에 참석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세미나에 참석해서 은혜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신 목사님과 사모님, 그리고 황해감 목자님, 건초수 목녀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둘째는 충성된 모습의 상황이었습니다. 저를 섬겨주셨던 목녀님은 목녀의 사역을 감당할 수 없는 정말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10년이 넘도록 꾸준히 목장을 섬기며 분가도 시키고 계속적으로 전도하는 모습과 하나님 앞에서 정말 충성된 모습으로 섬기는 그 모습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기억나게 하시며 이제는 은혜만 받는 것에 멈춰 있지 말고 저도 충성된 자가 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두 가지 상황을 기억나게 하시며 저의 낙심된 마음을 회복해 주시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도 제시해 주셨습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드리며 저의 간증을 마칩니다.
아멘.